좋아요 주세요. 음. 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칼라, 자, 티셔츠 칼라 주세요. 티셔츠 다. 자, 티셔츠 칼라 뭐지 하나 딸들 하나의 칼라 또 어쨌어?
여기 있죠.
어. <laughs>
딸딸하게 웃지 마세요.
자, 이렇게 엄마가 입은 자, 모카색. 자, 사이즈는 자, 칠십칠까지 무던히도 잘 맞는답니다. 안 맞는 사이즈 없이 다 맞으세요.
배불리님 안녕하세요. 음. 안녕하세요, 배불리님.
음. 배블루님, <laughs> 엄마 예뻐요.
반갑습니다.
고마워 배블루님.
감사합니다.
좋아요 주셨죠? 음. 자, 이렇게 해서 엄마 입은 자, 모카 그리고 더블유 에이치 아이 티 엠 오 케이 에이 모카 엠 오 케이 에이 더블유 에이치 아이 티 비 알 이 에이 엔
브라운. 네.
브라운 비 알 이 에이 엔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가지.